페이지 십. 깨끗함을 받으라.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팔복 설교를 듣고 가르침을 받았으니 이제 그 가르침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깨끗함을 받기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가 엄마의 몸에 칼을 긋는, 긋고 눈에 소금물을 뿌리는 잔인한 가정폭력에 시달리며 자란 자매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폭력을 견디지 못한 엄마는 자매가 열 살 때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엄마의 가출 뒤에 생활고와 폭력성, 성폭력까지 겪어야 했습니다. 자라면서 받은 상처로 결혼을 미루다 스물아홉 살에 결혼했는데 남편은 아버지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남편이 폭력과 폭언에 시달리다 불행한 삶을 견딜 수 없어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이제는 부모님 모두 돌아가시고 자매만 남았습니다. 자매에게 가정은 고통과 불행의 장소일 뿐입니다. 기억 어디에서도 행복하고 따뜻한 느낌을 찾을 수 없습니다. 엄마가 천리교 신자였으니 다른 종교를 믿으면 불행이 끊어질까 하고 절에도 다녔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불행한 존재라는 생각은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하나님을 만나는 가정에서 사시, 가사 도우미 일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난생 처음 따뜻한 가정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 집사님인 그분들의 사랑과 배려가 너무 좋아서 함께 교회에도 왔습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더니 허다한 무리가 쫓으니라. 마태복음 팔 장 일 절 말씀. 산상수훈의 기막힌 가르침을 전하고 산에서 내려오시는 예수님입니다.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준비가 되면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자기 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창조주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높고 높은 자리에서 낮고 낮은 곳으로 내려오는 것이 자기 자리입니다.
동아빠!
자기 자리라는 사랑의 겸손의 자리입니다. 왜?
아, 택배 보냈어요?
어, 택배 내일 보내, 내일.
아, 네, 알겠어요.
어, 오늘은 눈 안 쓸어?
네, 어제 쓸었어요. <laughs>
<laughs> 고생이다.
이제 눈 안 와?
지금은 그쳐서.
그래, 맞아.
네.
다 그쳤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아프지
어, 복 많이 받아.
네,
말고, 다치지 말고.
네.
그래.
잠깐만. 야미. 어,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마태복음 팔 장 이 절. 예수님의 명설교인 팔복대로 사는 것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원수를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듣고 허다한 무리가 쫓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영, 열광에 안주하지 않고 한 분, 문둥병자에게 다가가십니다. 허다한 무리 가운데 힘든 한 사람의 원함을 듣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자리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교수이자 유명한 작가인 헨리 나우웬은 은퇴하고 정신지체 장애인 공동체 라르쉬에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밥도 혼자 못 먹는 아담이라는 형제를 돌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담의 이를 닦아주고 면도해주고 치료실을 데려가는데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매우 의미 없는 일이 반복되는 것 같았지만 그 가운데 평안이 있었습니다. 나우웬은 정신지체 장애인으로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 아담이 낯선 이방인이 아니라 연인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말을 못하기 때문에 서로 대화는 없었지만 감정을 나누면서 평안을 느꼈습니다. 아담에게 사랑과 인내와 눈물과 미소를 배웠습니다. 아담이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아담의 존재 자체가 라리쉬 공동체의 평안이었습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와 자기 자리로 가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내 인생에 없었으면 좋을 것 같은 그 사람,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은 그 사람을 도우면서 평화를 느끼는 것입니다. 나우웬은 라리쉬에서 자랑의 허무함과 사랑의 풍성함을 실감했다고 합니다. 성공을 붙들고 올라간 오르막길에서 발견하지 못한 사랑을 아담을 데리고 내려간 내리막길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저 또한 허무한 무리보다는 힘든 한 사람의 애통과 눈물과 간절함이 안식을 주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환난당하고 원통하고 빚진 자들은 오라고 날마다 외쳤는데 그 정말 그런 분이 모여서 울고 있는 우리들 교회가 있었습니다. 우리들 교회가 되었습니다. 알파, 앞에서 말씀드린 자매님은 어려운 가정환경 때문에 초등학교도 겨우 마쳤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분과 나눈 대화는 그야말로 절정의 대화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야기를 들으며 아버지께게 매를 맞던 엄마가 떠올랐다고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고난이 있어서 십자가가 저절로 이해됐습니다. 평생을 불행하게 살았는데 그런 자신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사랑을 알고 나니 자신만큼 행복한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고난의 크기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자신이 당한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자신이야말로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하면서 그 자리에 있는 모두를 행복하게 해줬습니다. 평신도 사역부터 이십여 년 동안 큐티 모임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거쳐갔지만 말씀에 반응하는 분들은 자매님 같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허다한 무리가 있어도 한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나온 것처럼 고난이 있는 한 사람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적용하면서 왔기 때문에 저희 사역이 이어졌습니다. 많이 배우고 교양 있고 좋은 집과 좋은 차를 가진 허다한 무리보다 환난당한 한 사람 때문에 저에게 기쁨과 안식이었습니다. 사역을 위해 내려와야 할 높은 자리는 어디입니까? 내가 있어야 할 낮은 자리를 거부하고 내 곁에 문둥병자 힘든 한 사람을 외면하지는 않습니까? 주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될 때 한 문둥병자가 나와 절하고 가로되 주여 원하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마태복음 팔 장 이 절 말씀. 문둥병은 몸의 조직이 썩어가면서 감각이 없어지는 병입니다. 나중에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기도 아픈 것을 못 느낀다고 합니다. 아픔을 못 느꼈기 때문에 치료하기도 힘든 병입니다. 영적으로도 아픔에 무감각한 사람들은 치유가 안 됩니다. 술과 담배와 마약과 음란에 중독되어 감각이 무뎌지면 더 자극적인 것을 찾고 치료는 안 된 채 병이 깊어집니다. 누구를 미워하는 줄도 좋아하는 줄도 모르고 감정 없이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도 못 느낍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둔감해져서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상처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것이 영적 문둥병입니다. 문둥병은 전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병에 걸리면 성 밖으로 나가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그런 문둥병자가 허다한 무리 가운데 나왔다는 것은 맞아 죽을 각오를 한 것입니다. 그의 원한이 그만큼 간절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많이 아는 제사장과 서기관이 아니라 문둥병자 한 사람이 주님께 나왔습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과 하나님 자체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주님께 절하면서 주여 원하시면 이라고 한 것은 절대 믿음과 겸손의 표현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병이 낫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하지 않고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문둥병을 고쳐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암을 고쳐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사람은 모두 언젠가는 죽습니다. 영육간에 깨끗하지 못한 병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구해야 할 것은 병이 낫는 것이 아니라 깨끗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치유입니다. 육신의 병이 낫기 원하는 나의 원함보다 나를 깨끗하게 하려 하시는 주님의 원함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원함이 나의 원함이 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즉시 그의 문둥병이 깨끗하여진지라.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말씀. 아멘. 주님의 원함을 나의 원함으로 가진 사람에게 주님이 손을 대십니다. 마을에도 들어갈 수 없는 문둥병자에게 손을 대는 것은 사랑이 있을 때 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그런 사랑이 나올까요? 깨끗함을 받은 사람, 주님이 손을 대셔서 깨끗해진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손을 대밀 수 있습니다. 내가 깨끗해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깨끗하게 하고 싶은 원함이 생깁니다. 저절로 손이 나아가 만져줍니다. 주님이 나의 아픔과 질병에 손을 대시면 나의 더러움을 보게 됩니다. 죄를 보지 못하면 병이 나아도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깨끗함을 받는 최우선의 과정은 자기 더러움과 죄를 깨끗게 깨끗 깨닫는 것입니다. 주님은 손을 내미는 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시고 깨끗함을 받으라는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말씀으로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큐티를 하면서 나의 죄를 보고 나누는 것이 깨끗해지는 비결입니다. 헨리 나우웬도 어려움을 당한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대개의 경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고통받는 사람을 보호한다기보다는 고통받는 사람 때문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다 자기 두려움으로 고백합니다. 어제보다는 나아지셨군요. 곧 회복되겠죠. 반드시 어려움을 극복하시리라 믿어요. 그러면서도 그 말이 진실이 아님을 서로가 합니다. 자기 바람을 담아서 공허한 말을 주고받으면서도 그것이 위로가 안 되는 것을 서로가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말로는 충분합니다. 나는 너의 친구야. 너와 함께 있으니 좋구나. 너를 생각하고 너를 위해 기도할게. 말을 안 해도 괜찮아. 나는 너와 함께 있어. 나우웬은 보살핌과 치유를 서로 다른 말이라고 합니다.
치유는 변화를 뜻합니다. 의사와 변호사와 사회복지사는 전문 지식과 기술로 사람들에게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례를 받습니다. 그래서 치유는 바람직한 것이라도 그것이 보살핌에서 나온 것이 아닐 때는 조작적이고 파괴적인 것으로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보살핌은 같이 울어주고 같이 느끼고 측은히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는 백 퍼센트 죄인임을 인정하고 보살핌이 우리의 첫 번째 관심이 될 때 생각지 못한 치유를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치유할 수 없지만 보살필 수는 있습니다. 나우웬은 비천한 사람과 장애인과 노아, 고아와 노숙자와 낯선 이방인의 몸과 마음을 어루만질 때 내게 있는 상처와 아픔이 극복되면서 치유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대단한 학식이나 가르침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보살필 때 각자에게 치유가 일어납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허다한 무리 가운데 한 문둥병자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말씀하는 겸손과 사랑의 원함이 있어야 합니다. 문둥병자 같은 배우자가 있습니까? 도무지 자기 죄를 모르는 부모와 형제와 무감각한 자녀가 있습니까? 나와 가족의 깨끗함을 받기 원하며 죽을 각오를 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간절함이 있습니까? 병이 낫지 않아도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 않아도 죄를 고백하고 깨끗함을 받는 것이 진정한 치유임을 믿습니까? 공동체가 들어야 들어가 깨끗함의 증거를 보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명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시라 하시니. 마태복음 팔 장 사 절 말씀. 아멘.